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영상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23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11시 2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씨젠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오늘 마이너스 3.7% 정도 좀 빠지면서 마무리됐고요. 현재 주가는 62,100원입니다. 그래서 뭐 씨젠 제가 뭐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뭐 해드리고 있고, 최근에 들어서 좀 빠지는 그림이 좀 진행이 됐죠. 좀 빠지는 그림이 좀 진행이 됐고, 이렇게 좀 올라주고 나서 또 여기도 또 저항받고 좀 꾸준하게 또 빠지고 반등 주고 빠지고, 여기 지금 이제 반등 자리에 왔는데, 여기에 딱 반등 자리에 왔거든요. 62,000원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내일은 뭐 반등 잘 주면서 올라가지 않을까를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뭐 다들 이제 아시는 것처럼 현재 좀 이슈가 진행이 됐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화이자에서 현재 경구용 치료제가 나왔습니다. 나왔고, 이제 FDA에서 오늘 미국 FDA에서 이제 그 긴급 승인을 했죠. 원래 이제 머크사에서 먼저 그 FDA 이제 승인 요청을 이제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화이자가 후발주자로 이제 나서면서 통과하는 것으로 지금 진행이 됐고, 이미 뿌려지는 것으로 지금 다 이야기가 다 됐습니다. 그러한 이제 영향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이런 이제 또 진단키트 관련 주들이 좀 빠지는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그런 이제 영향으로 인해서 오늘 또 진단키트 관련 주들이 좀 빠지는 그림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진행이 됐고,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조금 이제 다른데, 여기 이제 또 이슈가 있는데, 화이자 먹는 약 이제 승인에 인해서 이제 진단 키트줄 이제 흔들 증권가들의 조언은 어떻냐라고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치료제, 백신, 진단 키트 관련주의 약세가 좀 예상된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고, 근데 얘들이 이제 하는 이야기는 실적에는 영향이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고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생각을 합니다. 조금 이따가 또 제 개인적 생각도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바이오 애널리스트 한 명은 경구용 치료제와 항체 치료제는 뭐 중요한 용량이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셀트리온에 대한 이야기고요. 단기적 실적 영향 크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고요.
이것도 셀트리온 이야기고, 여기 있는 진단키트주 관련해서 여파는 있겠지만 이 투자 심리에 대한 이 이슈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근데 실적 영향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진단키트주는 이제 치료제보다 확진자 추이에 대한 부분에 연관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확진자 증가 트렌드, 즉 그러니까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치명률은 낮고 대신 확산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은 상당히 크죠. 델타 바이러스보다. 그런 이제 부분들이 이미 많이 리포트가 나온 상태고 실제로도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진단키트를 사용하는 그런 이제 빈도수는 더 증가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 확진자 트렌드 증가로 인해서 오히려 이런 쪽에는 사용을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실적이 더 좋게 저는 이제 될 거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오미크론 변이만 찾는다. 더 강력한 뭐 K 진단 키트 뭐 이야기 나와주고 있고, 여기도 씨젠 관련해서는 이렇게 또 이미 이제 개발이 이제 완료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미크론만 딱 찾아낼 수 있도록 정식 승인 이제 추진한 검토 중이고요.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SD바이오 센서 그리고 씨젠 이런 이야기가 내년에도 계속 이어질까라고 말을 하는데, 조금 이제 기사를 보시면은, 자, 씨젠은 이제 지난 19일에 유럽의 또 코로나19 재확산 오미크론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진단키트 수요 증가를 대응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또 유럽 쪽에 공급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씨젠의 주요 COVID 제품 공급이었던 유럽에서 수요가 대폭 늘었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요. 요 기사가 오늘 나온 겁니다. 오늘 5시 50분에 한 6시쯤에 나왔죠. 여러분들이 결국 판단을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는 거지만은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판단을 제 현재 시점에서 제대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사는 이 정도로 좀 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백신 같은 경우에는 백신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을 사람들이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백신을 맞으면은 코로나에 안 걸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뭐 부스터샷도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하죠. 그래서 백신을 이제 맞고 이제 부스터샷도 맞고 그러면은 항체가 뭐 만들어져서 코로나를 예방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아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이유는 이제 백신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천연두 이런 이제 백신을 이제 맞게 되면은 백신의 항체는 어디에 있냐면 이 혈액 속에 있어요. 혈액 속에 이제 항체가 존재를 이제 하고, 그리고 바이러스가 이제 혈액에서 이제 침투가 되게 됐을 때, 이 혈액과 혈액이 이제 만나서 이 백신을 통해서 예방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이제 예방이 되는 게 천연두 요런 쪽이고, 근데 현재 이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호흡기 질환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나 입으로 호흡을 통해서 바이러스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통해서 코로나에 걸리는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혈액 속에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혈액으로 예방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이제 바이러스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과 그 다음에 호흡기 질환에 대한 그런 이제 바이러스의 부분은 서로 다른 성격입니다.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코로나 백신을 맞는다고 이제 하더라도 제가 생각을 이제 했었을 때는 물론 다른 의사분들도 이야기하는 부분들도 있고 어떤 게 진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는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를 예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백신을 예를 들어 뭐 파이저 뭐 이런 것들, 모더나 아니면은 뭐 다른 기타 여러 가지 많은 백신들을 이제 맞는다 하더라도 이것이 예방을 해주는 부분은 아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맞는 사람이나 안 맞는 사람이나 똑같이 다 걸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백신을 맞으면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은 맞고 나서 중증으로 가는 걸 예방을 해요. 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로나에 이제 걸리고 나서 그렇게 되면 이게 혈액으로 이제 막 바이러스가 퍼지게 되고 이제 움직이게 됩니다. 활성화가 되게 됐을 때 그때 백신을 맞은 상태라면은 이제 혈액과 혈액이 이제 만나서 서로 싸우고 이겨내는 그런 이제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되고, 그거를 우리가 중증으로 가는 걸 이제 완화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신을 맞으면은 중증을 완화하는 부분은 맞아요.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아는 이 백신은 코로나 걸리는 걸 예방하는 백신이 아니라 중증으로 가는 거를 예방하는 백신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고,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백신에 대한 효효가 계속적으로 있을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코로나 치료제를 이제 먹기 위해서 또 마찬가지로 이 또 진단키트를 또 사용해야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그래서 뭐 제가 보는 관점은 이게 중증을 예방하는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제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 아까 전에 뉴스 이슈에서 이제 보신 것처럼 저는 실적의 변화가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주가 자체는 사실 심리적인 요인으로 좀 변동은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씨젠 이제 실적 발표되고 이런 이제 부분들이 또 자세하게 또 디테일하게 또 나오게 만약에 됐었을 때 제가 보는 관점은 주가는 저는 올라간다는 쪽으로 저는 이제 계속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방향성을 예전부터 저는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씨젠 관련해서도 이 실적이 팩트로 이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좀 정확하게 캐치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최근에 주가가 많이 이제 올랐다가 조정을 좀 받다 보니까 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이렇게 또 오늘 또 안 그래도 또 이슈가 떴길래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제가 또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좀 힘드시겠지만은 이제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현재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저는 이제 상황이라고 저는 이제 보여지거든요. 굳이 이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매도치고 빠져나올 필요가 있을까라고 저는 계속적으로 일단 의문이 들어요. 우리가 이제 테크니컬하게 기술적 분석을 이제 했었을 때, 테크니컬한 이제 그런 이제 분석을 했었을 때 일단 첫 번째로 그 부분이고, 그리고 뭐 두 번째는 당연히 뭐 실적에 대한 부분 워낙 견조하니까 사실 실적이 첫 번째가 되겠죠. 그래서 실적 워낙 견조하고 저는 실적 발표되면은 좋은 그림으로 또 나올 거라고 저는 이제 계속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부분 이제 견조하고, 펀더멘탈 아까 세 번째 이야기, 백신에 대한 이야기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이제 부분을 잘 생각을 해보시고, 이 부분이 제가 맞다는 게 아닙니다. 저도 틀릴 수가 있고 저도 제 지인인 의사를 통해서 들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100% 확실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저도 틀릴 수가 있고 여러분들도 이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저도 백신을 저도 맞았고요. 그런 이제 부분들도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 세 가지 팩터를 이제 봤었을 때 결국에 펀더멘탈이 변하는 부분, 흔들리는 부분이 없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계속적으로 소신 투자에 대한 관점으로 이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좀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역시 좀 파이팅 이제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백신과의 좀 다른 또 방면으로 이 오미크론에 대한 이런 이제 부분에 대한 부분, 또 그리고 지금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부분은 증시 자체로 봤었을 때는 좋은 이슈죠. 사실은 이 진단키트 종목을 제외하고 이제 본다라면은 증시 시장에서는 좋은 이제 또 이야기로 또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장도 또 올라가는 또 트렌드가 또 나와줄 수도 있고, 또 해외 시장도 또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좀 나와주고 되게 있으니까, 또 그리고 또 중국 시장도 현재 또 부양책에 대해서 뭐 또 지준율 뭐 인하는 그런 이제 부분도 이야기 이제 하고 있고, 또 부양책 계속적으로 이제 하고 유동성 그 늘리는 그런 이제 부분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또 중국 주가도 워낙 또 저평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또 중국 쪽에 내년쯤 되면은 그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의 그 주가가 좀 디커플링 된다는 의견이 또 상당히 또 많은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리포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또 그런 이제 부분도 중국 시장 올라가면 우리나라 시장에 당연히 또 영향을 또 끼치기 때문에 한번 좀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젠은 뭐 제가 보는 관점 역시 이제 동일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오늘 씨젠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또 종목을 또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